오늘 우리가 읽은 이 다윗 언약은 하나님과 다윗 간의 합의나 또는 쌍방의 의무를 전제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다윗에게 약속하시고 하나님께서 스스로 그 약속을 지키겠다라는 그 뜻을 밝히고 하나님께서 그 의무를 자기 스스로에게 지우시는 것입니다. 심지어 하나님은 다윗의 자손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할지라도 죄를 범할지라도 이 언약을 영원히 견고히 하시겠다라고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하신 언약은 단순히 다윗과 또 솔로몬과 그 자손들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바로 다윗과 같이 하나님의 이 약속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는 모든 자들에게도 하신 약속입니다. 바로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그 말씀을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이 약속이 주어졌고 또 우리가 그 약속의 실행됨을 증언하는 증인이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통하여 이 세상을 다스리시며 우리의 적들을 멸하여 우리의 이름을, 우리를 높이시어 우리의 이름을 위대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은 그 어떤 적들의 침략을 하지 못하게 하시며 우리의 집, 곧 우리의 가문을 견고하게 하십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우신 하나님의 집, 곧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왜, 왜 세상이 두렵고 매번 세상 앞에 쩔쩔매며 패하는 것일까요? 우리는 그 이유를 다윗에게서 찾을 수 있습니다. 다윗의 언약은 비록 무조건적인 언약이지만 그러나 이 약속은 겸손히 순종하는 자들에게 성취된다는 사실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향한 사랑으로 충만했습니다. 무엇을 얻기 위해서 내가 이렇게 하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렇게 해주겠지, 그런 뭔가 자기의 속셈을 가지고 그런 자기의 이익을, 이익에 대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갔던 것이 아니었어요. 하나님을 예배했던 것이 아니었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무엇인가 자신이 하나님을 위해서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일까, 그것을 생각했고 또 그것을 쫓아 행하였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다윗의 그 하나님을 향한 순수한 사랑을 보셨던 것입니다. 또한 다윗은 그 하나님 말씀에 겸손히 순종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윗의 언약, 다른 사람의 언약이 아니라 바로 내 언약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다윗에게 약속했던 다섯 가지, 그것을 우리의 삶에 이루시기를 원해요. 하나님은 다윗의 집을 지어 그 집을 견고히 하시겠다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우리 한 사람을 통해서 우리 가정을, 우리 가문을 세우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 가문을 구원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후손이 하나님을 위하여 집을 지을 것이다 라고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약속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그리하면 그 약속이 우리의 삶에 이루어지고 성취되어짐을 보게 될 것입니다.